떠나봅니다. 떠납니다. 이 바다를 지고 떠나봅니다. 바다를 바라보며 잠도 자보고 암벽도 타봅니다. 밤새 우리를 지켜줄 저 등대. 아무런 걱정 없이 하룻밤 푹 자고 갈 여행을 떠나봅니다.
물회 포장해 가려고요. 저번에 선유도에서 물회를 너무 맛있게 먹어서 <laughs> 그때 아쉬웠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한 번 더 포장해 갑니다.
미안하다 얘들아.
배가 들어와요. 큰 배인 줄 알았는데 쬐그만 배.
대부도에서 풍도까지 들어가는 배 시간은 평일에는 오전 열 시 반 한 번, 금토일 주말에는 오전 아홉 시 반, 오후 한 시 두 차례 운항합니다. 참조하세요.
저기 보이는 섬이 풍도입니다.
풍도를 가기 전 육도를 먼저 들릅니다. 육도에서 풍도까지는 삼십 분 정도 더 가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꼬북입니다. <laughs> 저희 오늘은 백패킹 왔습니다. 이곳은 안산의 풍도입니다. <laughs> 저희 지금 환위치는 여기입니다. 지금 금마 배에서 내렸고요. 환위치 여기입니다. 그래서 섬을 오른쪽으로 반 바퀴 돕니다. 한 바퀴 쭉 돌아서 저기 북배 보이십니까? 북배. 저기가 오늘의 박지입니다. <laughs> 섬에서의 두 번째 백패킹 가봅시다. 갑니다. 오전 내내 비가 내렸지만 지금 비는 멈췄습니다. 두근대긴 합니다.
하얀 등대, 빨간 등대. 이건 해당화 열매.
열매요? 오.
배에서 내려서 오, 소방차도 있습니다. 여기 파출소도 있고 소방서도 있어요. 바로 지금 오른쪽으로 돌기 시작합니다. 바다입니다. <laughs> 바로 바다가 보여요. <laughs> 많이 힘든 돈인지 아니까.
이게 한번 빠지면 못 나온다며. 미끄러워서. 근데 왜 미끄러운 걸로 했어, 이거를, 여기가?
무서워. 제가 공부하기로는 이 초록색 이, 이 망을 넘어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망이 다 쳐져 있습니다. 지금 어떻게 넘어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여기를 넘어가야 되는데 염소똥 말똥 엄청 많고
저기로도 못 넘어가게 돼 있네, 저처럼.
어디로 넘어가야 되는 거죠?
바닷가로 철망을 잡고 이렇게 넘어오시면 돼요. 길을 한참 헤맸어요. 아, 염소똥.
여기 앞에 철망이 쳐져 있거든요. 못 넘어와요. 그러니까 이 옆으로, 바닷가 옆으로 해서 저 쌤은 봉 잡고 이렇게 바깥쪽으로 돌아서 이렇게 넘어오시면 쉽게 넘어올 수 있어요.
응, 봉을 잡고.
이제 다시 갑니다.
아, 한참 헤맸네, 여기서. 아, 염소똥 냄새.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laughs> 미안해. 그래, 그래, 미안해.
그냥 가지마 찍고 가다가 카메라 돌려. 뒷모습 찍자. 그래, 그래. 가자.
얼른 와.
알았다.
아이고, 씨. 아, 저기로 오네. 우리가 뒤돌았던 데가 저기구나.
아, 그러네.
그리 정답게 걸어가죠? 아닙니다. 되돌아야 됩니다.
길이 바다로 이어져, 바다로. 아, 멀다. 왜 이렇게 먼 거야, 바다가.
미안한데 지나가자.
그만 지나갈게. 감사해. 그래, 고마워. 내가 양, 내가 양쪽머리 못해도 염소, 염소머리 잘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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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니야, 가자, 가자. 그것이, 그것이, 그것이. 저 죄송한데 뭐 좀 여쭤볼게요. 오다 보면 초록색 망을 다 쳐져 네, 어떻게 넘어오셨어요?
아, 그 저기 여기 가져온 사람들은
네. 여기 해안 끄트머리까지 오시면 염소떼들을 헤치고 오시면 이제 여기 이정표가 나와요. 이게 산책로 이끌어내는 이정표 나오거든요.
응.
저기 저희가 선택처에서 거의 지금 여기까지 한 시간 만에 걸어왔습니다. 한 시간 동안. 머네. 멀어.
길도 헤매고.
아까 그 길 때문에.
여기서 많이 올라가야 돼?
어?
많이?
여기서 한 십 분만 가면 되는 거네.
어, 그래. 금방이네, 그럼.
어. 근데 산을 잘못하면 여기서 사십 분 헤매게 돼. 산에 올라가면. 아까 해안 끝에 산책로 이정표로 딱 한, 한 오 분 정도 오시면 갈림길이 나옵니다. 여기서 많이들 알바를 하시더라고요. 절대 직진하지 마시고 오른쪽 해안로 오른쪽으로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북배로 갈 수 있습니다. 절대 직진하지 마세요. 진짜 알바예요. 묶어놨네. 여기다 북배라고 써놨으면 좋겠다. 북배. 그지?
응.
북배로 써놔야 되는데 뭘로 써놓지? 요 갈림길에서 오른쪽 딱 꺾어지면 바로 초록색 화장실이 보여요. 오른쪽으로 꺾어지시면 됩니다.
응.
오른쪽.
파란색 화장실을 지나갑니다.
화장실 이제 두 개 지나면 바로 이정표 북배 나옵니다. 그리고 바로 북배 그 이정표 바로 앞에 박쥐가 있는데 오늘 한 팀이 먼저 와 계십니다. <laughs> 안 무섭겠다. <laughs>
여기 이정표 밑에는 물도 있습니다. 물통이.
아, 물 엄청 바 들어가.
음, 그래서 간단한 세면이라든가 손을 씻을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오, 세수 가능하겠다. 세수 가능해. 응. 오, 따보, 따보, 진짜 따보. 여기 너무, 너무 좋다. 물 나오는 게 너무 좋다.
음.
음, 어디를 잡아야 되나?
먼저 오신 분에게 방해가 되지 않을 정도로 자리를 잡아봅니다.
여기도 괜찮다, 자기야.
풍도의 민요. 배 올라오네 배 오르네 뱅이뱅이 열두뱅이 그니그니 쌍이그니. 올라오는 제네배는 북배 땀목 상을 두고 실룩셀룩 당겨온다.
지금은 피크닉 스타일이지만 좀 있으면 이제 백패킹 스타일로 바뀌옵니다. 그다음에 너무 잠깐 앉으셔. 쉬어야 돼요. 아까 길래 헤매갖고 여기서는 알바라는데 그다음에 초록 망해서 알바를 했네.
아, 여기도 염소똥, 염소똥. 아, 좋다.
땀나가 막 더워서.
좋네.
우야. 자, 동그랗게 쳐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폴대를 세워볼게요. 던져주셔요. 가운데 폴대 먼저 해주십시오.
자,
자, 오늘의 핫판주.
그래, 두려움을 잊읍시다.
<laughs> 노래 진짜 맛있게 잘 먹겠어. 너무 고생했어. 아, 우리 진짜 염소 피하고 오느라고 <laughs> 너무 무서웠어.
음, 그래. 자기도 고생했어. 아, 근데 너무 멋있다, 여기.
그죠, 멋있죠?
예, 오니까 너무 멋있어.
아, 바로 앞으로 등대.
머리를 이렇게 크게 해줬어.
까 입에 먹어봐. 쫄깃쫄깃해 먹어봐. 어때요, 배가?
음,
쫄깃쫄깃하지? 거짓말 아니지?
신선하네, 신선해.
진짜 신선해.
음? 아, 이렇게 많이 줬어, 내 거? 자기 것도 그래 똑같아?
음. 음.
배도 부르고 저녁 노을도 시작하고 이 풍도 아름다운 노을 이제 함께합니다. 저희 텐트의 텐프입니다. <laughs> 지금 안에 등 하나, 바깥에 등 둘 켜놨습니다. 저 교수님은 아직 텐트에 안에 불 안 켰습니다. 지금 저희 아주 비켜봐.
깜짝이야.
아직, 아직 이른 새벽입니다. 아침 바다입니다. 밤사이 바람이 좀 많이 불긴 했는데 그래도 펄럭일 정도는 아니었고 지금 파도는 물결이 조금 셉니다. 파도 보여드리러 갈게요. 입니다. 이따만 엄청난 큰, 엄청 큰 침낭이 <laughs> 요만해졌습니다.
이거만 침낭이. 응.
제 주먹보다 살게 말해졌습니다. 그죠? 자, 이게 가방으로 들어갑니다. 일 인용은 가볍게 드는데 지금 이 인용이라 무겁습니다. <laughs> 더 털어요. 들고 서 있어, 마르게. 아예. 한 십 분만 들고 있으면 마를 것 같은데. 저희가 머물렀던 자리가 깨끗이 치워집니다. 이제 거의 다 치워졌습니다. 바닷물도, 바닷물도 많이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다 빠진 듯해. 등대가 아예 다 드러났네요. 여기 예쁜 자리도 지금 다 치웠습니다. 예쁜 자리. 이제 항구로 갈 준비를 합니다. 거의 다 끝났어요. 너무 재밌게 놀다 갑니다. 멋있었습니다. <laughs> 저희 풍도에서의 하룻밤.
드넓은 파도가 있고 바다가 있어서 더 마음 힐링됐고요. 하룻밤도 이제 뜨끈뜨끈하게 잘 잤고 저 배가 이 섬을 떠나듯이 저희도 이제 이것을 떠날 준비를 합니다. <laughs> 또 다시 오겠죠. 여기가 너무 예뻐서 또 오고 싶습니다. 다음에는 친한 친구들과 또 한번 같이 오고 싶습니다. 이게 너무 예뻐서 보여주고 싶어요. 여러분도 오세요. <laughs> 다른 분에서 비워주고 저희들 지금 시간이 정각 아홉 시 오십오 분입니다. 열두 시 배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두 시간의 여유를 갖고 다시 항구로 갑니다. 선착장으로. 안녕. <laughs> 너무 이쁜 자리예요. 너무 이뻐. 다음을 또 한번 기약합니다. 한 번 더. <laughs> 사진 찍어줘. 안 나간다. 이렇게 돌아가.
아, 요거 노는 거 가지고
몰랐어요. 아, 아, 도로가 이렇게 있었어요? 보이면 안 되는 줄 알고 넘어가면 안 되는 줄 알고.
야.
아, 감사합니다.
개인 사유지는 아니랍니다. 그곳에 말과 염소, 돼지들을 방목하고 키우는 것 때문에 철망을 해놓은 거랍니다.
대부도에 잘 도착했습니다. 지금 화장실 갔습니다. 둘 다. <laughs> 아, 진짜.